자, 안녕하세요. 오늘 새로운 소식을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, 일단 12월 20일 오후 3시부터 환상이 있는 섬 엠블럼을 새로 개최를 했어요. 그래서 환상이 있는 섬 개봉 기념해서 새로운 엠블럼 이벤트를 하는 것 같고, 이번 엠블럼 이벤트는 초반에 했던 엠블럼 이벤트와 같이 이렇게 45승 했을 때 이렇게 금상을 주는 엠블럼 이벤트고, 1승, 5승, 25승, 45승 했을 때 이런 엠블럼을 갖게 되는 이벤트입니다. 그래서 배틀하기에 들어가면 이렇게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, 이벤트 매치를 통해서 진행을 해볼 수 있어요. 저는 요즘 세레비 덱이 많기 때문에 리자몽 윈디덱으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. 자, 여기 보면 저는 예전 엠블럼은 다 가지고 있죠. 일단 성공 걸렸고요. 하필 물타입이네요, 상대가. 상대가 물타입이면 좋지 않지만 일단 제 패는 나쁘진 않습니다. 파이어와 파이리 리자드까지 가지고 있고요. 리자몽만 나와주면 돼요. 저쪽은 에어킹을 가지고 있네요. 갸라도스 X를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왕이면 파이어가 하나 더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가기가 나왔네요. 가기도 내주고. 저쪽으로는 지금 프리저가 두 마리 있어요. 아직까지 썩 좋지는 않아요. 흐름이, 전기가. 일단 박사의 연구가 빨리 나와줘서 카드를 좀 뽑아야 되는데, 춤도 잘 못 췄고요. 이번에 갸라도스가 나왔네요. 레드카드를 써줬어요.
어떻게 보면. 일단 저는 덱이 좀 좋게 나오진 않고 있어요, 지금까지. 이번에도 춤을 그렇게 잘 추지는 못했네요. 한 마리를 내줘야겠네요. 여기서는. 바디를 내주겠습니다. 빨리 리자몽이 나와줘야 하는데, 좋아요. 일단 나와줬습니다. 그럼 이제 여기서 고민을 해봐야 할 건 후퇴를 시킬지 아니면 춤을 계속 출지인데, 지금 상대의 벤치 포켓몬들이 에너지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바로 후퇴시키죠. 저 필드부터 잡겠습니다. 이슬이가 에너지를 붙여줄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 그건 상대가 운이 좋았다 생각하고, 일단 이번 턴에 이슬이 없습니다. 박사 연구를 써버렸기 때문에. 윈디가 나왔지만 이렇게 해서 바꾼다고 나중에 다른 걸 낼 것 같지는 않아요. 하지만 일단 한번 초련을 써볼게요. 그래도 턴 비용으로라도. 4장 가지고 있으니까 혹시 샤무리가 있으면 진화 못하게 레드카드도 써버리고.
샤미드가 되면 요 하나까지 프리저가 땡겼을 수 있거든요. 그래도 어차피 프리저 공격력으로는 어떻게 못하겠어요. 이건 뭐 사실상 제가 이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이슬이가 갑자기 뭐 에너지를 붙여주지 않는 이상. 그쵸? 이렇게 1승을 하게 되면 이렇게 엠블럼을 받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받은 엠블럼은 어디서 확인하실 수 있냐면, 이렇게 본인의 프로필로 가게 되면, 그래서 엠블럼에 들어가면 이제 저는 이전에 시즌 1 때 받았던 엠블럼들인데 이제 이렇게 시즌2 엠블럼을 추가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해서 45승을 했을 때 금상 엠블럼까지 받을 수 있다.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 덱을 가지고 플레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